첫째, 뭐든 항상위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어떠한 프로그램이든 항상위로 만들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프로그램의 과녁 모양을 드래그하여 원하는 프로그램에 drop하면 해당 창이 항상위 속성을 갖게 됩니다. 다시 한번 해당 창의 과녁을 드래그, drop하면 항상위 속성이 없어지게 됩니다. 뭐든 항상위 프로그램은 기본적으로 항상위 속성을 가지고 실행됩니다. 본 프로그램으로 과녁을 드래그, drop하면 본 프로그램의 항상위 속성도 조정이 가능합니다. 둘째, 특정 프로그램 항상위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특정 프로그램 실행 파일이 있는 폴더에 같이 넣어둔 후 파일 이름에 실행 파일 이름을 괄호 안에 입력하고 실행시키면 특정 프로그램이 항상위 속성으로 실행이 됩니다. 본 예시는 엑셀 실행 파일이 있는 곳에 본 프로그램을 넣은 후 이름을 수정한 후 실행시키는 예시입니다. 당연히 바로가기를 바탕화면에 만든 후 실행을 시켜도 항상위 속성으로 실행이 됩니다. 여기서 팁! 바로가기 아이콘을 다른 것으로 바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메뉴 중 맨 아래 속성을 누른 후 아이콘 변경을 누르고 찾아보기를 누른 후 시스템 삼십이 폴더 안에 있는 쉘 삼십이 디엘엘 파일을 찾아 열기를 누릅니다. 많은 아이콘 중 원하는 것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물론 직접 제작하거나 인터넷에서 다운받은 아이콘도 사용 가능합니다. 바탕화면에 바로가기를 아래쪽 작업 표시줄로 옮기면 다음부터는 작업 표시줄에서 원하는 프로그램을 항상위 속성을 가진 채 손쉽게 실행할 수 있습니다.
셋째, 특정 메모장 항상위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저장되어 있는 특정 메모장 파일들을 항상위 속성으로 열 수 있습니다. 본 프로그램을 특정 메모장 파일이 저장되어 있는 폴더에 같이 넣어둔 후 파일 이름에 해당 메모장 파일 이름을 괄호 안에 입력한 후 실행을 하면 해당 메모장 파일이 항상위 속성으로 열립니다. 여러 개의 메모장 파일 이름을 넣어두면 해당 파일들이 모두 항상위 속성으로 한꺼번에 열리기 때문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넷째, 메모장 항상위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간단히 그냥 실행시키면 빈 메모장이 항상위 속성으로 열리게 됩니다. 다섯째, 파워셀 또는 엑셀 이용 항상위입니다. 은행이나 기타 보안이 중요한 회사의 경우 인터넷에서 파일을 다운로드 할 수 없고 유에스비조차 사용할 수 없어 항상위 프로그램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본 방법은 컴퓨터에 기본으로 깔려있을 엑셀을 사용하거나 아예 파워쉘이라는 명령어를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먼저 엑셀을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엑셀을 실행시키면 메뉴에 개발 도구가 있어야 합니다. 없을 경우 파일 옵션을 눌러줍니다. 리본 사용자 지정에서 개발 도구 부분에 체크를 한 후 확인을 눌러줍니다. 그럼 메뉴에 개발 도구가 추가됩니다. 여기서 앞에 있는 비주얼 베이직을 눌러줍니다. 빈 부분에서 마우스 오른쪽 메뉴 중 삽입 모듈을 눌러줍니다. 열린 창에 제 블로그에 있는 브이비에이 코드를 복사하여 붙여넣기를 합니다. 맨 아래쪽 줄은 꼭 지워야 오류가 나지 않습니다. 이제 창을 닫고 버튼을 하나 만듭니다. 삽입을 누른 후 양식 컨트롤 부분의 버튼을 클릭하여 시트에 드래그합니다. 바로 매크로 지정창이 뜨면 아래 항목을 선택 후 확인을 누릅니다. 이제 버튼을 누르면 메모장이 항상위로 열립니다.
본 엑셀 파일은 확장자가 엑스엘에스엑스가 아닌 엑스엘에스엠 형태로 저장을 해야만 합니다. 이제 만들어진 엑셀 파일을 실행시킨 후 콘텐츠 사용을 눌러준 후 버튼을 눌러주면 메모장이 항상위로 열립니다. 엑셀조차 없거나 엑셀 열기가 느리고 귀찮을 경우에는 파워쉘이라는 것을 이용해도 됩니다. 먼저 바탕화면에 텍스트 문서를 하나 만들어준 후 적당히 이름을 수정한 후 열린 문서에 제 블로그에 있는 파워쉘 코드를 복사하여 붙여넣기를 합니다. 맨 아래쪽 줄을 지워준 후 저장을 하고 닫은 후에 파일 확장자를 티엑스티에서 피에스원로 바꾸어 줍니다. 실행시키는 방법은 해당 파일에서 마우스 오른쪽을 누른 후 파워쉘에서 실행을 눌러줍니다. 파란 창이 열렸다 사라지면서 항상위 속성의 메모장이 열립니다. 이상으로 설명을 마치며 다섯 가지 중 상황에 맞는 편한 방법으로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